자, 다시 한번 처음으로 돌아가 볼까요? 새 얼굴이 있다 그랬죠? 새 얼굴. 멀리서 보면 어때야 된다고요? 우습다? 근엄해야 된다. 가까이 가면 뭔가 냉정하다? 온화해야 된다. 그리고 말을 들었더니 웃기다? <laughs> 정신이 번쩍 들어야 된다. 이게 멋있는 어른의 기준이라는 거예요. 멋있는 어른의 기준. 그런데 지금 정신과 육신에 대한 이야기, 진면목에 대한 이야기를 왜 했냐면 그 모습은 뭐 때문에 나오는 거냐면 그 사람의 진면목에서 나오는 거라는 거예요. 그냥 흉내내는 게 아니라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의식의 특징이 드러나는 게 바로 그런 모습들이라는 겁니다. 그건 흉내낼 수 없어요. 흉내는 언제 내는 거냐면은요, 긴장하고 정신 똑바로 차리고 흉내 내려고 작정했을 때 흉내 내는 거지, 이때 특히 못해요. 언제 못하냐면 아무도 없고 혼자 있는데 멀리서 보는 모습. 이 사람 혼자 있어요, 지금. 근데 멀리서 그 사람을 보는 거예요. 그러면 그때도 긴장하고 있는 사람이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보니까 이 희은법은 입을 어 이러고 있던데. 그 사람의 진면목, 진짜 눈빛은 언제 나오냐면 혼자 있을 때, 주변에 아무도 없을 때. 무슨 얘기냐면 가면 쓸 이유가 없을 때. 사람들은 그 사람과의 관계 때문에 어떤 특정한 사람을 만날 때 가면을 바꿨습니다. 그 사람과의 관계에 걸맞는 자신의 이익을 위해 가면을 써요. 딱 마음 먹고 그런 척 하는 거죠. 근데 혼자 있을 땐 그럴 이유가 없잖아요. 혼자 있을 때는 그럴 이유가 없잖아요. 네. 그때 드러나는 모습이 만약에 근엄하다면 이 사람이 본래 지니고 있는 정신의 진면목은 위험의 요소를 갖추고 있다는 거죠. 예. 그런데 이번에는 또 어쩌냐면, 그래서 사람이 왔어요. 근데 사람이 왔는데도 근엄하기만 해요. 음. 사람이 왔는데도 냉정하기만 해요. 그건 상황에 따라 자신을 변화시킬 수 있다는 거예요, 없다는 거예요? 자기의 특징을 고집하는 거예요? 그 사람을 위하는 거예요? 자기의 특징을 고집하는 거죠. 그 사람과의 대하는 얼굴 속에서 내가 잘하는 얼굴, 내가 편한 얼굴만 보여준다는 건 나를 위해서인 거예요? 아니면 너를 위해서인 거예요? 나를 위해서인 거죠. 나한테 맞추는 거라는 거예요? 아니면 너한테 맞추겠다는 거예요? 나한테 맞춘다, 나한테 맞추라는 고집이죠. 그게 어떻게 어른이냐 이거예요. 그게 어떻게 군자냐 이거예요. 사람을 만났으면 그 사람에게 온화해야 될 거 아니에요. 만났으면 온화하게 인사하고 자비롭게 말하고 그리고 친근하게 맞아주고, 그게 무슨 뭐 사기꾼처럼 막, 으, 막 이래라 이게 아니라, 막 너무 막 그러는 게 아니라, 막 극성 막 그런 게 아니라 자연스럽게 멀리서 볼 때는 근엄하고 가까이 갔을 때는 이렇게 온화하고 따셔야 된다는 거예요, 사람이. 그래야 어른 같다는 거예요. 이건 그 사람 마음에 있는 위엄 말고 자비로움이 드러나는 겁니다. 자비로움은 혼자 있을 때 드러나요? 관계 속에서 드러나요? 관계 속에서 드러나잖아요. 혼자 있을 때 무슨 자비로움이 드러나요? 혼자 있을 땐 그 사람의 진면목 중에, 담마의 면목 중에 위의, 계율을 특징으로 하는 위의, 위엄이 드러나는 거예요. 함께 있을 땐 위엄이 드러나기보다는 자비로움이 드러나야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도 또 흥미롭고 재밌는 게, 그렇게 해서 온화하잖아요? 따시잖아요? 자비롭잖아요? 그러기만 하잖아요? 그러면 앞에 있는 사람들이 우습게 봐요. 친근하게 본다는 건데 우습게 보고, 우습게 보고 친근하게 보면 교육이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돼요. 그러니까 그건 어른이, 어른의 이미지가 아니라 친구의 이미지죠. 친구의 이미지. 가까이 가면 따시다. 가까이 가니까 온화하고 자비롭고 따셔요. 그럼 친구 될만해요? 안 될만해요? 금방 친해지잖아요. 그런데 그것만 가지고는 어른의 역할을 할 수는 없다는 거예요. 어른의 역할을 하려면 결정적인 거 하나가 있어야 되는데, 그게 뭐냐면 입을 열었을 때 정신이 번쩍 드는 말을 할 줄 알아야 돼요. 그러니까 촌철살인, 무슨 독서를 내뿜을 줄 알아야 된다. 이게 아니라, 그런 얘기가 아니라 무슨 뭐 명언을 줄줄 읊고 경전을 막 줄줄 읊고 막 쫓아다니면서 잔소리하고 이래야 된다는 게 아니라, 그런 게 아니라 그냥 대화를 하는 속에 그 사람은 그냥 하는 말인데 그 말 속에서 자기가 정신이 번쩍 뜨이는 말들이 있어야, 그래야 존경심이 들고, 그래야 배울 것이 있다라고 인정이 되고, 그래야 그 사람이 어른처럼 느껴진다는 거예요. 그러려면 뭐가 있어야 되냐면 그 사람의 머리에 알맹이가 있어야 돼요. 이 마음에 담마, 본인이 지니고 있는 법의 알맹이가 없으면 나오는 모든 말이 빈소리라. 웃긴 얘기 잘할지도 모르고, 친근한 얘기 잘할지도 모르고, 그리고 정신없이 이 사람 정신을 아주 쏙 빼놓은 달변, 달변일 수도 있어요. 근데 그 사람의 정신을 일깨우는, 그 사람의 눈 가린 것을 치워주는 그런 지혜로운 말은 나올 수가 없는 거예요. 정신이 번쩍 드는 지혜로운 말은요, 준비해서 하는 게 아니에요. 준비해서 하는 게 아니에요. 그냥 그 사람을 보면 그 사람에게 해줘야 되는 말들이 있잖아요. 이걸 머리로 알까요? 모를 수도 있을까요? 모를 수도 있죠. 근데 그냥 흐름 따라 하고 싶은 말을 하면 그 말이 그 사람에게 필요한 말이고, 그 말이 그 사람을 일깨우는 말이고, 그 말이 그 사람을 살리는 말이고, 그 말이 그 사람을 북돋아주는 말이어야 그 사람의 마음에 반야가 가득 찬 거 아니냐 이거예요. 말을 했는데 웃기기만 하고, 말을 했는데 이, 아, 달변이에요. 그래가지고 쏙 빠져들어가는데 듣고 나면은 뭘 들었는지 모르겠어요. <laughs> 얘기는 쏙 빠져들어가요. 뭔가 쏙 빠져들어가는데 한참 지났는데 무슨 얘기했는지는 모르겠는 거예요. 알맹이가 없는 거예요. 그리고 만났는데 계속 독설만 해. 계속 비난만 해요. 이게 어떻게 어른이냐 이거예요.
가까이서 보면 온화해야 되고, 멀리서 보면 근엄해야 되고, 입만 열었다 하면 아주 정신이 번쩍 뜨이는 얼음장 같은, 이 냉수 딱 뒤집어 쓴 것처럼 정신이 번쩍 뜨이는 그런 말을 할 수 있어야, 그래야 그것이 어른이다. 그리고 이것은 그냥 겉모습이 아니라는 거예요. 흉내낸다고 결코 안 됩니다. 이렇게 안 돼요. 이거 흉내내면 독설하게 되는 거고요. 이거 흉내내면 이 자비로운 척하게 되는 거고요. 이거 흉내내면 아무 때나 막 좀 이상하게 막, 막 이 위험 있어 보이려고 <laughs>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냥 이거는 그 사람의 진면목이 드러나는 것이다. 그리고 이 진면목을 닦기 위한 노력들이 다름이 아니라 법을 닦아나가는 수행 방법들의 세 가지 측면인 거예요. 세 가지 측면. 계율을 잘 연습하면 혼자 있을 때도 그 사람의 몸은 닦여 있어요. 어, 몸을 자주 씻었다 이런 얘기가 아니라 그 사람의 손짓 하나, 그 사람의 말짓 하나, 그 사람의 눈짓 하나, 그 사람의 몸 행태 하나가 고귀한 거예요. 아, 막 허리를 꼿꼿이 하고 있고 눈을 부릅뜨고 있고 얼굴이 막 근엄한 척하고 있고 이런다는 게 아니에요. 자연스러운 거예요. 자연스러운데 그 속에 근엄이 있는 거예요. 근데 이거는 사실은 누가 알아보냐면은요, 본인이 몸을 닦아본 사람이 알아요. 우리 왜 보면 모델들이 걷는 거 보면 다 잘 걸어요, 안 걸어요? 일반인이 볼 때? 다 잘 걷죠? 근데 전문가들이 볼 때는 다 못 걷는다고 혼나요, 안 혼나요? 혼나잖아요. 이 전문가는 자기가 걷기 위해 닦여본 사람이 그 미세한 차이를 아는 겁니다. 이 사람이 얼마나 닦였고 얼마나 땀을 흘렸고 얼마나 노력했는지, 그래서 뭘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걸 알아볼 수 있는 사람은 그런 사람들이에요. 분명한 건 뭘 보면 아는 거냐면 이 사람이 몸가짐 그리고 입가짐을, 이 두 가지가 계율의 대상이거든요.
잘 닦았을 때 그 사람의 자연스러운 위엄이 드러난다. 그리고 그 사람의 마음에 자비로움이 닦여 있을 때, 자비로움이라고 하는 법이 닦여 있을 때, 가까이 있을 때 온화함이 드러난다. 그리고 그 사람의 반야지혜의 법이 닦여 있을 때, 그 사람의 말 속에 상대의 무명을 깨트릴 수 있는, 듣는 이의 고집을 끊어줄 수 있는 그런 정신 번쩍 나는 말의 알맹이가 들어갈 수 있다. 이제 저는 이 논어 가지고 수업을 했던 게 벌써 한 육 년 전이죠. 네. 그때도 이제 이 구절들을 보면서 스스로 한번 자기를 되돌아보기를. 그러니까 이런 구절들은 거울이에요, 거울. 이 희운법우는 큰 거울 가지고 다니지 말고 마음에다가 저런 거울을 가지고 다녀야 돼요. 멀리 있을 때는 근엄하고, 가까이 있을 때는 온화하고, 그리고 말을 하면 정신이 번쩍 든다. 번쩍 뜨게 소리 지르라는 거 아니에요? 네. 이런 기준들이 자기를 비춰보는 거울인데, 예전에 이제 논어 강의할 때 저 구절을 보고 스스로 비춰봤을 때, 그때 아마 그런 얘기를 했을 거예요. 제가 출가를 처음 할 때부터 이 근엄한 척은 잘했어요. <laughs> 근엄한 척은 잘했어요. 근엄한 척은 잘했거든요. 그런데 처음 출가했을 땐 뭘 못했냐면 근엄한 척 하다 보니까 가까이 온 사람한테도 계속 근엄하게 됐어요. <laughs> 그래서 굉장히 냉정하고 무섭고 이런 이미지가 있었거든요. 근데 그러다가 보니까 이제 어느 순간에 이 사람들이 이 원빈 스님과의 옛날 일들을 기억을 하면 항상 하는 말이, 그 스님 아직도 말 안 하냐? 그 스님 아직도 그렇게 냉정하냐? 그 스님 아직도 그렇게 차갑냐? 이런 이미지를 가지고 있더라고요. 근데 수행을 하면 조금은 따셔져요. 조금은 온화해집니다. 아, 출가해서 한 십 년 지나니까 도반들이 그러더라고요. 사람 됐다고.
<laughs> 그리고 또 두 번째는 근엄한 척은 잘했는데 말 속에 알맹이가 없다라는 걸 스스로 알았어요. 그래서 예전엔 그냥 말을 안 했어요. 아예. 말을 안 한 이유가 사실은 그것 때문이에요. 정신을 번쩍 뜨이는 말을 못 할 거면, 웃긴 얘기나 할 거면, 그럼 차라리 말을 안 하겠다. 근데 그래도 요즘에는 이제 입을 좀씩 열죠. 네, 입을 좀씩 열죠. 기준을 가지고 스스로를 살펴봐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못할 것 같으면 차라리 안 하는 것도 괜찮아요. 준비해서 그것들이 드러날 때. 이 무슨 얘기냐면 멀리서 봤는데 웃기고 위험이 있다는 거예요, 없다는 거예요?
없어요.
혼자 있으니까 위험이 없다는 거죠. 예. 가까이 있을 때 냉정하고, 그러니까 멀리서는 웃긴데 가까이 있을 땐 근엄한 척하는 거예요. 근엄한 척하고, 그리고 입연명 깨고. <laughs> 이건 그냥 들킨 거예요. 뭘 들킨 거냐면 나 어른답지 못하다라는 거. 그래서 안 들킬 거면 그냥 안 하는 게 나아. 그런데 준비가 됐다면 자연스럽게 드러나는 자신의 모습들을 이런 기준들을 가지고 살펴봐야 된다는 거예요. 점검해 봐야 된다는 거예요. 이 어른의 특징은요, 아주 변화무쌍해야 돼요. 변화무쌍해야 돼요. 근엄하기만 하면 멀리서 봐도 근엄하고 가까이 다가왔는데도 근엄하고 말만 해도 근엄하기만 하고, 온화하기만 하면 멀리서 봐도 계속 웃고 있고 가까이 왔는데도 자비롭고 말도 웃기고, 정신이 번쩍 들면 멀리 있는데 쫓아와가지고 말하고 <laughs> 가까이 왔는데 오자마자 오자마자 막 <laughs> 마음 편할 겨를도 없이 그냥 말하고. <laughs> 그러면 안 돼요. 세 가지가 합쳐질 때 어른인 거예요. 한 가지만, 그러니까 이제 얼핏 들어가지고 한 가지만 <laughs> 기억을 하는 거라. <laughs> 그래서 멀리서도 그놈하고 가까이서도 그놈하고 말할 때도 그놈하고 이런 식으로 변화하지 못하면, 그러면 그것은 진리에 걸맞지가 않는 거예요. 진리는 무상한 것이기 때문에 진리에 걸맞을 때 아이는 어른이 되는 거고요. 어른은 성인이 되는 겁니다. 성인, 미성년 성인 이거 말고요. 성스러울 성자 성인이요. 그래서 변화무쌍해야 되는데 천수천안 관세음보살이 성인으로서 사랑받는 대표적인 보살이잖아요. 얼굴이 천 개라는 거예요. 천 가지 모습을 나툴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렇게 천 가지 모습을 나투려면 다른 게 아니라 천 가지 손을 가지려면 자비로움이 있어야 되는 거고, 그리고 천 가지 눈을 가지려면 지혜로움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관세음보살님이 혼자 있을 때 근엄할까요? 안 근엄할까요? 근엄하겠죠? 예. 제가 지금 이 수업은 불자들만 들으라고 하는 수업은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천수천안, 천 가지 얼굴을 가져야 된다라는 이야기는 안 할게요. 그건 불자들의 목표고, 아주 현실적인 목표로 세 가지 얼굴은 가져야 된다. 세 가지 얼굴. 세 가지 얼굴을 갖춘 후에 더 법에 다가가면, 더 큰 법을 증득하면, 그러면 자연스럽게 얼굴과 역할은 늘어날 겁니다. 변화할 수 있는 모습의 종류는 늘어날 거예요. 하지만 현실적으로 최소한 멋진 어른이 되려면 이렇게 세 얼굴이 필요하다는 건데 한번 읽어볼게요. 멋지고 존경할 만한 어른에게는 세 가지 얼굴이 필요합니다. 멀리서 볼 때는 위엄 있는 얼굴, 가까이서 볼 때는 자비로운 얼굴, 그리고 그의 내면이 드러날 때는 지혜로운 얼굴. 위엄, 자비, 지혜의 삼박자를 당신은 갖추고 있습니까? 위엄, 자비, 지혜. 이게 그 사람의 진면목을 이루는 어른의 삼 요소라는 걸 기억을 잘 하셨다가 이 자신의 어른으로서의 멋짐을 좀 가꾸셨으면 좋겠어요.
어른으로서의 멋짐. 이 세 가지 얼굴이 있으면 자연스럽게 후배들이 좀 존중하지 않을까요? 멀리서 볼 때는 위험 있고, 가까이 가면 온화하고, 그와 대화를 나누면 자신의 무명이 깨지는 거예요. 정신이 번쩍 들고 그 조언에 의해서 삶의 방향을 바꿀 만한 거예요. 마지막으로 수타니파타 한 구절 읽어드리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말과 행동과 생각하는 바가 그 누구에게도 거슬리지 않는 사람, 남들이 존경해도 우쭐대지 않고 남들이 비난해도 흔들리지 않는 사람, 남이 존경해도 교만하지 않는 사람, 그는 이 세상에서 가장 올바른 삶을 살고 있는 것이다. 수타니파타 한 구절입니다. 올바른 삶을 살고 어른으로서의 멋짐을 갖추는 이 기준을 알려드렸으니까요. 자비와 지혜와 위엄을 잘 닦고 배우셔서 하루하루 조금씩 더 멋져지시는 그런 배움을 이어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세 가지 기억할 수 있죠? 한 가지만 기억하면 큰일 나요. 한 가지만 기억하면은 다 그렇게 적용하니까 안 돼요. 예. 자, 그러면 이제 제가 거울을 선물을 해드렸으니까, 어른용 거울을 선물해드렸으니까, 음, 점점 더 멋있어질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오늘 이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